안녕하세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창업경영컨설팅학과 황윤정 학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학과장으로 있는 국내 유일의 창업 및 경영 전문 컨설턴트 양성기관인 창업경영컨설팅학과의 모든 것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오늘 하루 행운 가득한 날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 소개 내용 또한 여러분들께 행운으로 다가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주요한 내용들은 일단 개괄적으로 학과 소개를 드리고요. 우리 학과가 가지고 있는 교육과정도 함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물론 사이버 대학이긴 하지만 사실 사이버 대학이라고 하면 혼자 공부를 하는데 얼마만큼 나에게 도움이 될까 이런 걱정들 하시잖아요. 저희 학과만이 가지고 있는 오프라인까지 섞여진 차별화된 프로그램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취득하실 수 있는 자격증 과정까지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창업경영 컨설팅학과 이름을 접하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바로 어, 우리나라에서 창업만이 미래의 먹거리다, 살길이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내용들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창업 지원 관련된 예산이 혹시 얼마나 되는지 알고 계시나요? 자, 이천이십 년 무려 책정된 예산만 해도 일조가 넘습니다. 일조 사천오백십칠억. 네, 이 액수가 올해만 이렇게 된 거냐? 그건 아닙니다. 지난해보다도 이십구 점 팔 퍼센트가 증가된 것으로서 사실은 지난해에도 일조가 넘는 예산이 책정이 됐었습니다. 근데 올해 이천이십 년 들어서는 사실 삼천억이 넘는 지원 액수가 늘은 거죠. 어, 전 부처를 통합해서 다 사실은 창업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부에서도 창업 지원을 하고 있고요. 과학기술정통부에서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하여튼 여러분이 알고 있는 농림부라든지 어느 부처를 막론하고 창업 지원을 안 하고 있는 부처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일조 사천오백십칠억이 지원 유형별로 보면 창업 사업화의 오십 점 사 퍼센트, 연구개발 분야의 삼십오 퍼센트 이상, 또 시설 공간 제공하는 부분에 있어서 또 창업 교육까지 굉장히 큰 틀에서 창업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자금 지원만 해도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예비 창업자를 위한 사업화 자금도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예비 창업 단계에서 창업을 하시고 또 초기 일 년에서 삼 년까지가 가장 사실은 안정화 단계에서 필요한 지원 시기인데요. 이때를 위한 초기 기업을 위한 경영 안정 자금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창업을 하다 보면 걱정되는 것이 사실은 실패인데요. 이 실패하고 다시 재도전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창업 지원 자금도 역시나 다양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런 다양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은 창업을 하시고 도전을 하실 수밖에 사실 없잖아요. 제이 백오십 세까지 사는 이 시대에 맞춰서 우리가 제이의 인생 창업을 안 할 수는 없는 시기니까요. 자, 그렇다고 하면 사실 이런 모든 정부 자금이 어떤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이렇게 이제 쓰여지기, 쓰여질 때마다 가장 필요한 사람들 누굴까요? 바로 창업 컨설턴트입니다. 창업을 돕는 전문가는 필수적으로 이 모든 인프라에 예산 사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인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사실 지금은 매해 백만이 거의 창업을 하고 역시 실패율도 높아서 약 팔십만 명이 폐업을 한다라고 냉정하게 말하는 그런 현실에 어, 처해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우울한 얘기일 수 있는데 어쨌든 저희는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어, 창업을 좀 더 성공할 수 있도록 많이 고민하고 계획하고 준비를 해야겠고요. 또 그런 창업자를 돕는 창업 컨설턴트가 더욱 필요한 그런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 창업자를 돕는 컨설턴트, 이 모든 분들을 위해서 함께 협업할 수 있는 내용들을 배우는 학과, 바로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창업경영 컨설팅학과입니다. 자, 저희 학과에는 사실 이천팔 년도 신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이버대학 최초로 뭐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는 창업학과가 만들어졌었고요. 현재 창업경영 컨설팅학과로 경영학과와의 어떤 통합과정을 거치면서 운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창업 및 경영지도사라고 하는 사실 국가 자격증이 있는데요. 이 경영지도사라고 하는 어떤 그 직업이 최고 유망 직종으로 선정된 바 있고요. 사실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영역 중에 하나가 컨설턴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창업 컨설턴트를 하시려는 분들께 맞춤화된 어떤 커리큘럼을 저희 학과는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이 개인적으로 컨설턴트가 된다라는 게 사실 브랜딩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개인 브랜드를 쌓으실 수 있는 여러 단계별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창업 분야에 있어서 라-, 창업 분야의 모든 업종 망라에서 가장 필요한 영역 중에 하나가 온라인 마케팅 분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온라인 마케팅에 특화된 교육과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컨설턴트뿐만이 아니라 강사로도 창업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는 그런 네, 괜찮은 <laughs> 학과입니다.
지금 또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사실 오프라인 동아리 활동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동아리 활동 내에서 여러분들은 사실 컨설팅에 대한 실습도 해보실 수 있고요. 강의 활동에 대한 공부도 함께 해보실 수 있고 직접 창업을 도전하실 수도 있는 그런 다양한 형태의 니즈를 가지고 동아리들이 움직이고 있고, 동아리가 운영된 지도 거의 오 년 차에 들어서서 굉장히 각 동아리마다 특색 있게 운영되고 있는 게 저희 학과만의 자랑입니다. 어, 컨설팅 동아리에서 컨설팅 실습을 나가셨을 때는 여러분들께 컨설팅을 하셨다는 실적, 어, 활동에 대한 확인서도 학과에서 이제 프로필을 업그레이드 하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확인서 발급도 도와드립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사실 저희 학과만의 차별화된 특징 중에 하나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실전에서 좀 더 자신의 경험을 가지고 정말 전문가로 시작할 수 있는 베이스가 만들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저희 학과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학부인데요. 저희는 대학원으로까지 연결이 돼 있어서 창업대학원 입학도 얼마든지 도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교육과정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서 설명을 드린 대로 저희 학과는 어, 사실 경영자로서, 창업자로서 이제 어떤 창업을 해야 될지 고민하는 파트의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고요. 또 저희 학과에서 이 창업이라는 거를 실제 배우시고 도전해 보시고 이 경험을 쌓아서 컨설턴트로 시작해 보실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시니어시라면 사실 사회 경력이 어느 정도 있으실 텐데요. 어, 기업 경력, 또 창업 경력이 있는 분들이 저희 학과의 이론적인 베이스를 조금 더 공부하셔서 현장에 나갔을 때 직접 현장에서 창업자들을 도울 수 있는 컨설턴트까지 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온라인 비즈니스 쪽, 온라인 마케팅 분야에 특화된 교육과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케팅 전문가로서도 충분히 활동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창업 및 경영 분야의 강사, 교수, 컨설턴트, 저자 이와 같은 어떤 총체적으로 봐서는 컨설턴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제이의 인생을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와 관련돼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커리큘럼은 일 학년, 이 학년, 삼, 사 학년 과정에 걸쳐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과목 하나하나를 뜯어보시면 어, 다른 학교에 없는 특성화된 학과들이 꽤 많다고 저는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 학년에도 보시면 뭐 기업가 정신이랑 뭐 성공사례 이런 것들은 너무 뭐 일반적으로 하는, 하고 있는 수업들일 수도 있지만 어떤 일 인 기업에 대한 창업론을 설명을 해드린다든지 창업과 창직에 대한, 창직이란 단어도 낯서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사실은 업을 창업한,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직업을 새롭게 만드는 시대에 살고 있어서 앞으로 저희는 사실 직업을 하나씩은 나, 내가 만든 내 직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창직과 관련된 내용들도 저희는 수업으로 만들어 두고 있고요. 또 유망 창업 트렌드를 설명하고 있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유튜브 시대를 맞아서 지금 일 인 미디어 창업 전략이라고 이 학년에 포진된 과목은 유튜브 창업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 마케팅에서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여러 가지 뭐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하셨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에 대해서는 유튜브가 되는데 이 유튜브 창업 과정도 저희 학과에서 바로 신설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삼, 사 학년에도 보시면요. 뭐 창업경영 컨설팅 개론, 또 창업 투자 방법론 이런 것들의 수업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창업을 키워나가는 단계에서 알아야 될 이론적 베이스들을 수업으로 마-, 마련을 해두고 있고요. 모바일 비즈니스 시대의 모바일 비즈니스 활용 전략이란 과목, 또 씨이오 경영심리학, 이 컨설팅 분야에 있어서 가장 또 그 visionable한 곳이 사실은 육 차 산업 분야, 바로 농업 분야인데요. 농업 분야에 맞춤 컨설팅 과목, 육 차 산업 예, 컨설팅 개론이라는 과목도 신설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목으로 하나하나 이름만 보시는 거지만 각 그 수업들은 어, 학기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총 열세 번의 주차 수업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한 주차마다 저희가 촬영할 때 준비하는 교안의 양이 보통 오십 피에서 파워포인트로 봤을 때요, 한 칠십 장 내외로 준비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하는 내용을 열세 번 이상 들으신다고 하면 굉장히 알찬 내용들로 많이 설계된 과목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실 창업의 일반적인 모든 내용들을 다 다루고 있다, 이렇게 제가 네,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창업부터 기술형 창업까지 뭐 기술 창업 보육론이라든지 이런 과목을 통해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은 어, 개괄적인 내용들을 다 습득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더불어서 저희들은 이제 경영에 개-, 어, 기반한 또 전통적인 과목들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경영학 원론, 소비자 행동론, 시장조사론, 서비스 마케팅과 같은 수업들을 운영을 하고요. 더 나아가서 어, 이제 시-, 경영지도사라는 국가 자격증에 어떤 필요한, 특히 마케팅 분야의 전문가를 하실 수 있도록 뭐 경영진단론, 또 뭐 인사노무 컨설팅 실무, 뭐 이런 여러 가지 과목들도 함께 믹스를 해서 여러분들이 자격증 취득하실 때도 충분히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과목들을 마련을 해뒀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공계열 교양이라고 해서 저희가 저희 학과에서 약간 우리 과 분들이 들으실 만한 교양 과목들을 따로 개발을 했는데, 내가 만드는 미래 직업, 창의적 발상과 문제 해결, 일 인 미디어 전문가 되기라는 과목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목만 보셔도 제가 다 설명을 못 드리겠지만 어, 저 과목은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런 과목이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러신 분들은 저희 학과를 네, 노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교육과정에 이어서 차별화된 프로그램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이론적인 과목보다는 현장 가까이의 실무적인 과목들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동아리 활동입니다. 동아리가 한두 개가 아니라 저희는 거의 다섯 개 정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동아리를 통해서 오프라인으로 모여서 실전 경험을 쌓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그 가운데 이제 강사 동아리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학과 내에서 강의를 시작해 볼 수 있는 기회들을 여러분들께 활짝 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고요. 자격증과 함께 여러분들은 이제 그 같이 협업해서라도 저자로 출발하시라고 제가 이제 계속 브랜딩을 위해서 책을 쓰는 과정들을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 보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은 브랜드를 가지고 제이의 인생을 시작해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 학과 공부를 마친 후에는 석박사 과정으로 창업 쪽에 전문대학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또 한번 업그레이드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동아리를 운영을 하는데요. 일단 경영 컨설팅 동아리에서는 컨설팅 실습을 하는 동아리고요. 비전 강사 동아리는 강의 연습을 하는 곳이고요. 미디어 커머스 동아리는 동영상을 기반으로 해서 커머스 도전까지, 그러니까 쇼핑몰 창업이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 사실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라면 실제 판매로까지 연결되는 게 이렇게 붙어주는 게 맞겠죠. 융합이 되는 게. 그래서 미디어 커머스 시대에 맞춰서 미디어 커머스 동아리를 운영을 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창업에 정말 나는 이제 창업부터 해봐야겠다. 특히 저희 학과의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은 창업에 대한 니즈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분들에게 정부 지원 사업을 안내하고 또 창업 그 기반에서 이제 사업 계획서를 짤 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창업 도전 동아리 같은 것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이제 열린 멘토 동아리라고 있는데, 저희가 사실은 너무 다양한 분야의 대표님들이 많고 학과에는 사실 석박사분들 출신 되신 분들도 많고 정말 그 인맥들이 너무 아까우셔요. 근데 이게 졸업을 하게 되면 사실은 아무래도 재학 중일 때랑은 좀 관계가 좀 얇아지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과 내에서는 열린 멘토 동아리라고 해서 졸업생들이 얼마든지 졸업 이후에도 학과 특강이라든지 오프라인 모임에 오셔서 선배로서 가이드를 할 수 있도록 열린 멘토 동아리라는 형태의 또 동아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졸업생들 분들의 반응들이 매우 좋습니다. 그러니까 졸업하시고 나서도 학과는 사실은 동문이고 여러분들의 오랜 고향처럼 계속 여러분들 곁에 있을 겁니다.
자, 자격증과 관련 내용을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과에서는 온라인 마케팅 컨설턴트 자격증을 민간 자격증 등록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학과에 이제 입학을 하시면 인터넷 쇼핑몰 창업, 웹 콘텐츠 기획 실무, 오픈마켓 창업, 또 인터넷 마케팅 전략, 에스엔에스 마케팅 실무라는 과목들이 있는데요. 해당 과목을 수강하시고 워크샵 참여하시고 시험을 치르시면 거의 다 <laughs> 온라인 마케팅 컨설턴트 자격을 취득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또 나아가서 저희 학과와 연결된 가장 민간 자격증 중에서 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자격증이 창업보육 전문 매니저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어, 창업보육 전문 매니저라고 해서 이제 네이버라든지 일본 포털에서 찾아보시면 꽤 십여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부와 뭐 대학 또 민간에서 운영하는 창업보육센터에 매니저로서 취업할 때 가장 인정받고 있는 가점이 부여되는 그런 자격증인데요. 이와 자격증과 관련된 자격증반을 저희 학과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수업으로도 만들어서 기술 창업 보육론입니다. 해당 과목을 들으시고 공부도 좀 하면서 어, 이제 사실 이건 학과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 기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가서 시험을 보시긴 하셔야 되는데요. 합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과정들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수업과 연결된 자격증이 있는데 창의교육지도사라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계열 교양으로 운영하고 있는 창의적 발상과 문제 해결이라는 과목을 들으시면 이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게 어떤 체계를 만들어 두고 있고요. 교육 분야에 있어서 일을 하고 싶은 어떤 학우님들이시라면 창의교육지도사, 네, 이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창의라는 부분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굉장히 필요한 영역이니까요. 또 나아가서 아까 창업과 창직이라는 수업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것도 이제 민간기관에서 운영을 하는 자격증이긴 한데 창직 진로 지도사라는 자격증 과정이 있습니다. 특히 이 자격증을 따신 분들은 초중고 그 뭐 진로 수업, 또 자유학기제와 관련된 어떤 활동들에 있어서 강의 활동을 하실 수 있는데 매우 요긴한 자격증이라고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특히 여성분들이시라면 이와 같은 자격증 취득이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해서 학과에서 마련한 자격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부족하나마 아, 제가 조금 더 잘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저희 학과가 가진 특징, 그리고 교육과정에 있어서의 다양한 수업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프로필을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도록 돕고 있는 학과의 어, 차별화된 프로그램, 그리고 끝으로 자격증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컨설턴트 자격이 되기 위해서 특히 창업 분야에 있어서 컨설턴트가 되시려면 경영지도사라는 국가 자격증이 있지만 이 국가 자격 취득하기까지가 조금 힘이 드신다는 얘기를 아무래도 <laughs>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자격증 취득하셔도 실제 현장에 나가서는 실습이 필요하고 창업의 그 창업자의 눈높이가 맞는 컨설팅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런 모든 것들을 또 저희 학과에서 실습과 함께 민간 자격증이긴 하지만 창업 관련된 전문 자격증으로 해서 알차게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인생을 바꾸고 새로운 도전을 한다라는 게 일, 이 년에 이렇게 쉽게 결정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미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우리 학과에 오셔서 차근차근 함께 하시고 고민을 하시다 보면 어느새 졸업하실 때는 아, 나는 이런 새로운 일을 어, 기획을 해서 앞으로의 인생을 가지고 가야 되겠구나, 이런 결심을 하시는 분들 저 많이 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고민 속에 저도 열심히 동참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자, ocu 창업경영 컨설팅학과 많은 관심과 여러분의 노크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